네, 그 무덥던 여름도 태풍과 함께 사라지고 결실과 가을이 계절입니다. 1년 중에 가을이 수확기 될 뿐만 아니라 가장 윤기가 흐르는 날이죠. 아마 오늘 이 획득제도와 지원정비 체계에 대한 이 세미나도 새로운 혁신과 또 가을에 맞는 계절에 맞는 수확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어찌 보면은 잊기 쉽지만은 우리 또 김종대 의원께서 줄기차게 주창하시고 또 이와 관련 세미나도 여러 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만큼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김종대 하면은 말씀에는 신의 성실의 원칙이 있고 행동에는 열정이 있는 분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분이 걷는 것은 소크라테스고 말하는 것은 공자다 이런 생각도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사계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아주 심도 있는 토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신뢰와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 기실 우리가 6.25 폐허 위에서 지난 70년 동안 이 획득 제도와 이 정비 지원 이 체계에 대해서 상당한 소홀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이제 이 정비 지원 체계와 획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군의 강한 군의 육성과 저는 발전이 있었다고 감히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은 어떤 측면에서는 어린애가 입은 옷을 지금 성인이 되어서 입을 수는 없기 때문에 현 여러 가지 상황과 또 4차 산업 최첨단 시대에 걸으면서 이에 편성해서 이것도 제도 개선도 해야 되고 발전도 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김경수 박사님, 패널 양욱, 길병옥 선생님, 김용환, 최기일, 허한철 선생님, 사계에 권위 있는 분들이 오늘 같이 하셨기 때문에 든든한 마음이 들고 저도 오늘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토론 가운데서 진행되길 바라고 또 이것을 국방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심도 있는 토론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결실의 계절인데 우리 방위산업도 벌써 40년, 50년 이렇게 흘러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획득 체계라든지 정비 지원 체계가 옛날에 쓰던 그 기본 모델, 그 패러다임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고 점진적으로 뭐 개선 보완하다 보니까 사실상은 이게 심하게 표현하면 누더기 같은 그런 상황이 됐는데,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4차 산업혁명 시대, 초연결, 초지능 뭐 다 알고 있는 화두들인데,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근본적으로 아주 파괴적인 혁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그런 부분이 뭔가 좀 정책 대안으로 마련이 돼가지고 실제로 정책이 돼서 앞으로 우리 획득 체계나 정비 지원 체계가 그야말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 그런 결실을 한번 이 시기에 거둬보고자 오늘 세미나를 사실 준비를 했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우리 김종대 의원님께 감사드리고 또 앞서 말씀해 주신 안규백 위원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발제를 하시는 김경수 교수님을 포함해서 토론까지 참여하시고, 또 오늘 좌장은 우리 조선일보의 유용원 논설위원 모시기 힘드는데 또 모셨기 때문에 뭔가 좀 아주 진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그야말로 아주 유연하고 민첩한, 영어로 얘기하면은 flexible하고 agile한 이런 획득 체계 또 정비 지원 체계를 한번 마련하는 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바쁘신데도 많이 참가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가 아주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종대 의원입니다. 항상 국방위를 우리가 또 권위 있고 빛나게 품격 있게 운영하는데 안규백 위원장님을 빼놓고 설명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저로서는 소수 비교섭 단체입니다만은 위원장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마음 놓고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는 자리는 저한테 매우 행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최우석 회장님은 벌써 몇 번째 뵙는지 수없이 많이 토론도 했고 방송에도 같이 나갔습니다만은 정말 방산을 걱정하시고 또 나라의 안보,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산업과 국방의 미래에 대해 가지고 일관되게 고언을 해주시고 언젠가는 한번 국회에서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laughs> 하는 1번 후보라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최우석 회장님을 항상 모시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회까지 와주셔서 더더욱 감사드리고 이름만 들어도 고개가 끄덕여질 누구나 알고 있는 오늘 사계 전문가들을 다 거명하기엔 참 벅찹니다만은 정말 여러 번 뵀던 분들이고 또 우리 국방에 대해서 소중한 고언을 해주시는 우리 사계 전문가들, 또 개발의 현장에서 땀 흘려 개발하면서 우리 엔지니어로서 개발자로서의 어떤 자존감을 가지고 자기 일터를 지켜주시고 방산을 지켜주신 업계 관계자분들께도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벌써 이 주제로 몇 번째 <laughs> 세미나를 했는지 우리 허은철 대령님은 <laughs> 벌써 이제는 저 국회 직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 정비 분야에 있어가지고 제가 많은 관심을 또 표시했고 항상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만큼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획득과 정비에 관한 우리의 지금 시점은 뭔가 급진적 사고가 조금 필요한 시점까지 왔다고 보여집니다. 변화하길 두려워하고 강해질 걸 두려워하는 이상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면치 못할 그런 어떤 그 낭떠러지기에서 이제는 앞으로 그래도 거보를 내딛기 위해서는 다소 그 혁신을 도모할 수 있는 급진적 사고도 이제는 우리 국방에 도입이 돼야 된다. 제가 얼마 전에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가장 큰 감동은 fast follower는 이미 다 이루어졌고 무엇이든 이제 다 하도 베껴서 이제는 더 이상 베낄 게 없는 수준까지 이미 도달해 있으나 그 다음 순서 이제 first mover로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자체를 연구하는 연구소, 그것을 기획하는 연구소로서 이제는 권위를 세우셔야 됩니다. 특히 양자 레이더 같은 분야는 전 세계에서 우리가 가장 최고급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고 엄청난 그 기술적 잠재력을 축적하셨습니다. 저는 개발을 하고 기술을 축적하는 과학자 집단에 대해서는 우리 정치가 깍듯하게 존중하고 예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재력은 곳곳에 엄청나게 축적돼 있는데 문제는 제도입니다. 이것을 담을 수 있는 제도가 존재하지 않는다. 뭐 ROC를 만들고 소요기획을 하고 무슨 또 뭐 저기 탐색 개발을 하고 개발 하나도 안 했고 순전히 행정기관만으로 5년 이상을 까먹는 이런 어떤 그 상황에서 과연 미래를 대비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산업시대에 우리한테 그 한때 근대화 시대에 주어진 패러다임으로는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 특히 양산에 목매는 방산이 아니라 이제는 기술에 목매는 방산이 돼야 된다. 그래서 양적 팽창보다는 질적 성숙을 향해 가지고 획득의 패러다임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계기를 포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총 수명 주기에서 이제 획득에서 정비까지 나아가는 이 전과정에 대해서 이제는 하나의 어떤 성장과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국가의 컨트롤 타워, 그 다음에 민과 군, 또 연구소 간에 어떤 그 칸막이를 허물고 경계를 부수는 그런 어떤 그 주도 집단들이 강력한 개혁 주체가 있지 않는 이상 이것은 각자 미래를 설계하는 상황에서는 비전이 없다. 그런 만큼 정치가 그것을 촉진하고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발표를 맡아주신 특히 두 분께 그 김경수 교수님과 김영환 박사님께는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미 오기 전에 읽어보니까 많은 영감을 주셨습니다. 얼마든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하나의 보석 같은 발제라고 생각이 되고, 또 나중에 이제 그 round table 토의까지 해서 우리 유용원 기자님은 제가 그 국방에 몸 담을 때부터 지금까지 또 제가 많이 배우고 많은 어떤 신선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중견 기자가 되셨고, 이제는 논설위원이라고 소개하셨는데 사실 언제부터? 예. 아, 그러시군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 그러나 그 기자 정신, 직업 정신만큼은 논설위원이건 출입 기자건 간에 불변의 어떤 그 열정을 갖고 계시고 저한테 많은 영감을 주셔서 오늘 또 그 토의의 좌장을 맡게 되신 데 대해서 저는 특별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자리는 누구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혜를 모으는 집단지성 그 자체를 위한 자리입니다. 그런 만큼 참석해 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세미나를 계기로 국방의 집단지성을 만들어 보자는 제안의 말씀으로 개회사를 가름하고자 합니다.